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이 가서 어떻게 하면 예수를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상의하고 자기 제자들을 헤롯 당원들과 함께 예수께 보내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러면 당신의 생각에는 어떠한지 우리에게 이르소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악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 세금 낼 돈을 내게 보이라 하시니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왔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 이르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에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놀랍게 여겨 예수를 떠나가니라. 아멘. 어, 제 설교를 들으면 그, 드는 생각이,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합니까? 라는 생각이 있어요. 제 설교의 끝 마무리를 보면 거의 흐지부지하게 끝내요. 예, 그 이유가 대부분 보면 앞으로 어떻게 사십시오 하고 그 마음에 다시 마음가짐을 얻게 하고 무엇을 어떻게 행할 것을 강조하면서 끝나는데, 저희는, 저는 설교를 그런 식으로 잘 안 끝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세상에는 세상의 원리로 사는 것이 맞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의 원리로 하는 것이 맞아요. 많은 분들이 이 말에 동의를 구하면서, 동의를 하면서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원리를로서 성공하기를 원하고, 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 가운데서는 또 세상의 원리를 사용하면서 안 그렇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무엇이냐면, 세상에서 뭐가 있냐면 그 열심, 노력, 그리고 보상, 대가의 원리가 있어요. 열심히 하는 사람이 얻어지게 돼 있어요. 어, 물론 아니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 흔히 말하는, 어, 자, 쉽게 교회도 영업을 많이 하고 목 좋은 곳에 교회를 차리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돼요. 예. 그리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그 사람들이 열심히 할 수 있게 여러 가지 조건을 제시하고 만약에 그것에 대한 보상이 주어지고 대가가 주어진다면 확장이 되고 잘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네. 그래서 세상의 원리를 그대로 교회에서도 적용했더니 되더라. 그러니 교회도 이렇게 해야 된다고 하고 많은 분들이 이런 기술적인 것, 그것을 어, 행하려고 해요. 근데 제가 계속해서 설교 중에 말씀, 그러니까 마태복음을 어, 말씀드리면서 나오는 것은 뭐냐면 보상의 원리, 대가의 원리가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행하지 않았음에도 주어지고 여러분들이 일하지 않고 열심히 내지 않더라도 주어진다. 이렇게 설교를 하니 그러면 나는 뭐 할까? 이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고개를 끄덕거리는 거예요. 인정하는 것, 이게 굉장히 힘든 싸움이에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게 뭐냐면 죄의 원리를 알고 있어요. 인간은. 우리가 구원은 받았지만 여전히 선호하고 추구하는 것은 죄의 원리와 죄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것을 버리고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 하나님의 마음이 훨씬 더 맞고 옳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이 싸움이 그리스도인이 갖고 있을 가장 큰 싸움이고 힘든 싸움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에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의 원리와의 이 싸움을 우리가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어떤 사람들이 뭐 열심으로 어떤 노력으로 어떤 성과를 이름으로 보여준다고 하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마음이 옳습니다 하고 인정하는 것, 이것이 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싸움은 어 일단 저거, 저부터 시작하는 싸움이에요. 뭐냐면 그 어떤 노력을 하고 그 보상이 주어진다. 예를 들어서 기도를 열심히 했다. 전도를 열심히 했다. 하나님의 봉사를 열심히 하고 헌신을 하고 죽도록 충성했다. 그러니 하늘에서 상급이 크고 이 땅에서 무한한 축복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과 그렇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은혜를 베푸실 것이고 네가 인정하든 안 인정하든 하나님께서는 사랑만 하신다. 이런 거하고 이 싸움이 엄청난 큰 싸움이에요. 이게 설사 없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열정과 노력과 우리의 공로가 없다 할지라도 내가 없, 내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거 아니냐. 아무것도 아닌 게 맞죠. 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이 옳습니다라고 하는 이 인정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려운 싸움이라는 거예요. 예. 우리 성도들이 싸워야 할 싸움은 이 싸움이에요. 예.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는 게 우리의 공로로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일을 하시고, 그러면 우린 그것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는 삶이냐? 그러면 예수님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심정과 하나님의 원리를 누구보다도 잘 아는 분이셨잖아요. 그러면 그분이 행한 삶이 또 그분이 행한 삶을 우리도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알면. 그래서 나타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축복과 보상이나 아니면 어떤 대가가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목숨을 내놓게 된다는 거예요. 아, 다 죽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laughs> 그렇게까지 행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죄의 방법과 죄의 원리가 훨씬, 저는 제가 보기에는 훨씬 쉬워요. 예. 자, 오늘도 보면 이제 본문 속에서 이제 바리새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라는 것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자신들의 공로를 내세우는 것이고, 그것에 따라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맞습니다, 합당합니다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태클을 걸었잖아요. 지난번부터 이제 비유 세 가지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유대 지도자들이 와서 어떻게 하면 이 사람을, 이 우리를 반대하는, 우리가 보내지도 않은 우리의 법과 우리의 그 모든 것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사람을 어떻게 말의 올무에 걸리게 할까 해가지고, 해가지고 세 가지 비유로, 세 가지 어, 세금과 부활, 계명 이런 세 가지로 이제 질문하는 내용이 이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본문의 내용은 어, 세금의 이제 합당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세금을 누구한테 내는 게 옳은 것이냐, 그른 것이냐, 그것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건 표면상으로 내세우는 것이고 실질적으로는 자신들의 권위를 무시하고 따르지 않는 예수님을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거예요. 자, 성경을 볼 때마다 제가 느끼는 거지만 이 바리새인들이 언변이, 언변이 참 좋아요. 자, 보시면 오늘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자기 제자들을 보내는데 누구하고 같이 오냐면 헤롯 당원들하고 같이 보내요. 아니, 옳고 그르고 본인들이 알면 좋겠지, 어, 옳고 그른 것을 판단하기만 하면 좋겠지만 헤롯 당원들을 같이 보냄으로 말미암아 말의 올무에 걸리자마자 잡아 가두려고 하는 거예요. 없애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표면상으로는 그의 말씀을 듣고자 하고 왔지만, 예. 그러면서 와서 말하는 게 이제 싸우자 하고 싸우는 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 당신은 참되시고 진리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며 아무도 꺼리끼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십니다. 아, 얼마나 말을 잘해요.
예. 이렇게 말을 이제 당신은 참 합리적입니다. 당신은 정상적입니다. 어, 당신은 진짜 참, 참 원칙적인 대답을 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반드시 하라 이거예요. 어떻게 합리적이고 원칙적이고 정상적으로 대답을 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참 말 속에 말이 이게 굉장히 어, 뭐라고 해야 되나, 진짜 말을 잘하는 거예요. 누구나 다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근데 이 어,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들의 생각을 아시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외식하는 자들아 어찌하여 나를 시험하느냐라고 하면서 세금 낼 돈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당시에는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돈이 있고 그리고 성전에서 사용되는 돈이 따로 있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성전에서는 이제 거룩하다 해가지고 성전에서만 사용하는 돈이 따로 있고 그걸 이제 성전세 낼 때, 그리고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돈이 있어요. 로마 식민지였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 동전에는 음, 당시에 그 황제의 얼굴이 새겨져 있었고 그 안에 글이 있어요. 어, 신의 아들이라는 어, 그런 동전에 그런 내용이 있어서 이 그 인두세를 낸다는 것은 뭐냐면 어, 황제가 신의 아들, 그러니까 신이다라는 것을 인정한다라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더 나아가서 이 그 로마의 세금을 낸다는 이 그 세금을 낸다는 것은 어, 황제 숭배 사상 사상의 연장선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만약에 세금을 내라 해버리면 황제를 숭배하는 것에 그 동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당시 그 유대 지도자들이 이것을 올무로 잡아가지고 백성들에게 배척을 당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세금 내지 마라 이래버리면 끌려가는 거죠. 뭐. 예. 헤롯 당원들하고 같이 갔는데. 그래서 어, 예수님의 대답이 참 그 재밌다, 탁월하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지금 십칠 절에서 바리새인들이 질문을 하잖아요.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여기서 바친다라는 단어와 예수님께서 어, 이십일 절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라는 단어가 어, 좀 다른 단어예요.
그 여기서 바치다는 내, 내다, 십칠 절에 말, 바리새인들이 얘기한 것은 내다, 제공하다라는 단어고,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는 돌려드리다, 되갚다 이런 단어예요. 어, 제가 헌금에 대해서 얘기할 때 항상 이 말을 많이 쓰거든요. 헌금은 바치는 게 아니에요. 근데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이나 지금 현재 많은 종교 지도자, 다 까면 안 되지만 일부분의 동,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바친다의 개념을 갖고 있어요. 자, 세금을 내는 이유가 뭐예요? 그 사람, 그 단체가, 그러니까 국가가 나를 위해서 뭔가 혜택을 주고, 그리고 당시 이스라엘에서는 이제 로마, 로마가 그 지배 국가였으니까 보호하고, 그러니 당연히 바쳐야 된다 이거예요. 이것을 바침으로 나는 당신에게 속해 있습니다. 당신에게로부터 어떤 그 은혜, 은혜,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똑같아요. 많은 분들이 헌금을 내면서 하나님께 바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부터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예요. 아, 뭐가 잘못됐느냐? 하나님께 바치는 게 맞지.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지. 맞는 말 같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를 살펴보시면 돌려드리다예요. 되갚다예요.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을 내가 아니 그 은혜에 대해서 내가 돌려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선운의 후 반응이에요. 우리가 먼저 반응을 보이고 하나님께서 되갚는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열정을 보이고 하나님께 헌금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보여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반응을 하신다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로마의 속국이 되었기 때문에 로마에게 바쳐야 해요. 그 바침으로 혜택을 받을 거예요. 지속적으로. 그런데 못 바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맞겠죠? 나 세금 안 내! 이래버리면 어떻게 해요? 맞죠. 예. 근데 그 개념이 왜 우리한테도 똑같이 있냐고요. 기독교에도. 우리가 하나님께 안 바치면 어떤 분들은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는 어떤 분은 돈을 많이 바치고 어떤 분은 우린 돈이 없으니까 시간을 바치고 열정을 바치고 노력을 바쳐야 된다고 얘기해요. 왜 똑같이 여겨요? 당시 로마에게 세금 내는 것처럼.
세상은 그래요. 세상은 세금을 바쳐야지만이 혜택을 주고 안 바치면 매를 주는 거예요. 그거와 똑같이 하나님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여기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바친 돌려드리는 예, 바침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 그 생각 속에서 제가 이거 지금 빼, 빼고자 하는 내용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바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있고 안 바치면 하나님께서 매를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이 개념을 빼고자 하는 거예요. 이 생각과 이 개념은 세상에서 쓰이는 일반적인 죄의 원리와 마음과 똑같은 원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대상을 하나님이라고 놓고 나서 그 그렇지 사용되는 원리가 똑같다는 거예요. 그만 이건 다른 거예요. 예수님의 이 대답이 그 하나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라는 이 대답이 얼마나 더 포괄적인 내용을 갖고 있냐면, 이 형상과 이 글이 누구의 것이냐라고 묻는 거예요. 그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쳐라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돌려드리라라는 얘기가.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이 어디를 따라온 거예요? 하나님을 따라왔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수, 예수님을 믿는, 아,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당시 유대의 민족들뿐만 아니라 당시 세금을 받고 있다 하고 있는 로마에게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너희 형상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왔다. 그러니 너희도 하나님께 돌려드려가는 것이 마땅하다 하면서 전체를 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에요. 돌려드림으로 어떤 혜택을 받거나 돌려드리지 아니함으로 어떤 매를 맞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혜택을 주실 것이고 은혜를 더하여 주실 것이에요. 모른다고 해서 알지 못한다고 해서 잘못 알고 있다고 해가지고 채찍을 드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이 한마디 하심으로 말미암아 로마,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당시 로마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선포하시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면 그분께 다시 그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고 표현하는 것, 이런 것이 모든 종교 행사라는 거예요.
종교 생활. 예. 이렇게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말해버리면 사람들이 잘 안 들으니까 다시 세상적인 원리를 갖고 오는 거예요. 야, 그거 안 바치면 하나님께서 혜택을 끊어버리실 거야. 너 그거 안 하면 하나님께서 혼내실 거야. 이게 더 쉽게 잘 먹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전체를 살펴봤듯이 그렇게 안 하세요. 모르면 알려주고 있는 것이고, 잘못 알고 있으면 제대로 선포하고 있는 것이고. 예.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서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놀랍게 여기고 떠나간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공동 번역서에 보면 말씀을 듣고 탐복한 후에 예수를 남겨두고 떠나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정답을 요구한 질문이 아니었기 때문에 무슨 대답을 하든지 그들은 신경 쓸 바가 아니에요. 단지 그들의 올무에 안 걸린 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놀랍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대답에 어우, 저거 잘 피했네, 이 정도 선까지 여긴 거예요. 우리는 흔히 세상 사람들과 신앙적인 대화를 통해서 그들이 감탄을 하게 되면 그들이 구원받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또 기독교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가질 것이라고 착각을 해요. 전혀 안 그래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풀어서 세상 사람들한테 알려주잖아요. 될 것 같죠? 안 돼요. 예수님도 이것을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예, 봐라, 이렇게 해도 안 되고 저렇게 해도 안 되고 이렇게 좋은 말 해도 되고 안 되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지시, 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은, 기독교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예요. 여러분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잘 분별하셔야 돼요. 생각하셔야 되고, 돈을 버는 거, 이거는 솔직히 하나님보다 다른 분들이 더 잘하실 수 있어요. 건강해지는 거, 아니면 내 삶 속에서 어떤 편리함이 생기는 거, 하나님 꼭 하나님 아니어도 돼요. 그러나 죄의 마음을 이길 수 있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 그 하나님의 기준과 가치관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 이것은 도무지 우리의 힘과 노력으로 될 수 없다예요. 늘 느끼는 거지만 어, 죄에 대해서는 도무지 이겨낼 수 없고 설 수 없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예요. 우리의 고백이 이렇게 나와야죠.
어떤 수를 늘리다거나 어떤 뭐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떤 뭐 혜택을 보게 하는 거 하나님 아니어도 돼요. 그런 것을 얻고자 하나님께 어떤 열심을 다하신다면 그 안에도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고 하나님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거, 이건 도무지 할 수 없다예요. 그걸 아시는 예수님께서 이제 이 바리새인들, 그러니까 유대 지도자들을 만 책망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이제 긍휼한 마음으로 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생각하고 너희가 추구하고 너희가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아니다. 그리고 모르고 있는 백성들에게, 그럼 모르고 있는 백성들은 괜찮냐? 모르고 있는 백성들은 아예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바리새인들이 나중에 이제 계속해서 이십삼 장 이렇게 보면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모르는데 안다고 얘기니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혼나는 거예요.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하면 되는데 잘못 행하고 있고 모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알고 있고 제대로 행하고 있다고 얘기하니까 그것 때문에 혼나는 거지. 둘 다 그 백성들이나 지도자들이나 다 구원받아야 할 죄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에게는 친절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유대 지도자들에게는 책망하고 꾸짖으시면서 또 하나님을 알려드리, 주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능력을 몰랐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잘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것을 달라고 합니다. 다른 것이 더 채워졌으면 좋겠고 다른 것이 우리의 능력으로 나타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죄의 마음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고백합니다. 죄의 원리로서, 죄의 마음으로서 무장한, 무장하고 다가오는 모든 이들에게 우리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원리와 마음으로서 사랑으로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힘을 마음껏 누림으로 우리가 날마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고백하며 인정하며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원리가 맞다라는 것을, 옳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많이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아는 만큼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인도, 보호, 역사하심이 이제 하나님의 마음으로서 세상에 대하여 승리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